예, 안녕하세요. 자, 우리 3회차 필기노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8페이지 보시면요. 자, 행정행위 하는데요. 우리 시험에서 나오는 행정행위는요. 보상법규에서 출제되는 행정행위. 네, 실무적으로 이걸 처분 등이라고 하죠. 크게 보면 네 가지입니다. 첫째, 사업인정. 올해 1번 문제로 출제됐죠? 사업인정. 두 번째, 수용재결. 세 번째, 올해 2번 문제로 출제됐죠? 표공, 그 다음에 개공. 비주고용하고 그 다음에 그 주택가격 공시는 아직까지 한 번도 출제된 적은 없습니다. 그렇죠? 실제 우리가 표공하고 표공평가, 개공검증. 그렇죠? 그 다음에 감정평가, 법인 등 사 포함해서요. 징계. 그렇죠? 뭐 업무정지, 그 다음에 뭐 과징금. 올해 과징금 출제됐죠? 업무정지, 과징금. 그래서 실질적으로 감정평가사 우리 2차 보상법규 시험에서 출제되는 처분은 사업인정, 수용재결, 표공, 개공. 이게 이제 우리 부동산 가격 공시죠? 표공, 개공, 그 다음에 감정평가 법인 등의 징계, 이런 것이 네 가지가 우리 시험에 출제되는 그런 쟁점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행정행위 분류에 대해서 많은 내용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정리해야 될 것은 요 네 가지를 집중적으로 정리를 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출제됐던 기출 문제 한번 보면요. 자, 33회 전에 올해 36회 뭐가 나왔어요? 사업인정의 위법성 36회. 여기다 메모하시면요. 36회에서 사업인정의 자, 위법성 주장 20점으로 출제됐죠? 20점으로 출제됐습니다. 그 다음에 2번 문제에서 이거 1번 문제에 출제됐고요. 2번 문제에서 어떻게 돼요? 하자의 승계. 어떻게 돼요? 표공하고 그 다음에 수용재결 하자 승계 관련된 거 출제됐죠? 자, 3번에서 업무정지 플러스 과징금 이렇게 출제가 됐습니다. 4번에서 어떻게 됐어요? 4번에서 감정평가 법인, 감정평가 법인 등의 어떻게 돼요? 인가, 그쵸? 인가행위, 인가처분이 시험에 출제됐습니다. 여기서 제3자가 제기하는 소송, 그쵸? 그래서 원고적격까지 같이 이렇게 출제가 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인가를 강학상 인가로 볼 것이냐, 저는 이제 예시답안에서 특허로 봤습니다. 특허로 봤을 때 제3자가 특허로 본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제3자가 소를 제기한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특허인 경우에는 제3자 원고적격이 인정돼서 인가 처분을 취소할 수 있도록 하는 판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감정평가 법인 우리가 설립인가 관련돼서 이걸 그냥 강학상 인가로 보는 학자들도 많이 있는데요. 저는 우리 조합 설립 인가와 같이 공법인의 어떤 역할을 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한다. 그렇죠? 그래서 특허로 보는 것이 좀 더 맞지 않느냐. 왜냐하면 우리가 표준지 공시가 평가, 그렇죠? 그 다음에 보상 평가, 그 다음에 각종 그 법정 평가, 그 다음에 그 법원 감정인 평가, 뭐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이것이 그냥 우리가 단순하게 그냥 설립인가 해서 주식회사 해가지고 하는 일반적인 그냥 강학상 인가로 보기에는 좀 더 우리가 한 단계 더 나아서 우리 재건축, 재개발 조합의 조합 설립인가처럼 특허의 성질을 받아서 어떤 그 공법인의 역할을 실질적으로 하고 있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우리가 일반인들이 쳐다보기에는 그냥 일반 주식회사니까 그냥 그 강학상 인가로 봐야 되는 게 아니냐 이렇게 보는데, 실제로 제가 우리 업무의 특성을 살펴보면 표준공시가, 그다음에 보상평가, 그다음에 법원 감정인 평가라든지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기본적으로 나라를 위해서 어떤 공법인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는 그런 특성이 있는 그러한 그 인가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학문적으로 보는 거와 달리 실무적으로 이제 그런 특성이 있어서 올해 4번 문제도 이제 그런 어떤 특성을 좀 반영한 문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38페이지에서 그래서 36회 하자의 승계, 그쵸? 사업인정의 위법성 주장 이런 부분하고 여기 다 나왔어요. 그쵸? 처분에 관련된 쟁점이 다 나왔습니다. 올해 36회에서는 처분의 쟁점이 다 나왔고, 33회 수용재결 처분 취소에 대한 불복이 나왔습니다. 32회에서 재결 신청 청구 거부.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제 4개의 처분이 있는데 여기서 재결 신청 청구, 재결 신청 청구 거부, 여기 이제 최근에 요 거부에 대해서 처분으로 보는 이런 판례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한 번 더 출제가 된 바가 있고요. 그 다음에 20회 시험에 감정평가사 징계 처분, 그 다음에 그 징계 처분 절차에 대한 불복, 그 다음에 28회 시험에서 사업인정과 수용재결의 하자의 승계, 사업인정, 수용재결, 하자의 승계 이렇게 해서 출제가 된 바가 있고요. 그 다음에 27회 시험에서 이주대책 거부 처분에서 출제가 된 바 있습니다.
그래서 행정행위 파트는 거의 뭐 매년 거의 1년 사이에 두고 거의 출제된다 이렇게 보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그냥 1, 2, 3, 4번 모두가 우리가 공부하는 행정행위 처분에 대한 법적 성격 이런 것들이 이제 출제가 된 아주 특징적인 시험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행정행위 정의, 우리가 여기 그 교재에 있는 필기노트 교재에 있는 행정행위 정의는 이제 학문적인 정의고요. 우리가 행정소송법 제2조 1항에 있는 처분 등의 개념을 보면, 처분 등이라 하면 행정청이 행하는 구체적 사실에 관한 법칙별에서 공권력 행사 및 그 거부에 준한 행정심판의 재결을 말한다. 이런 식으로 하고 있죠. 그거는 이제 우리가 행정소송법에서 얘기하는 처분의 개념이고요. 그 다음에 강학상 처분의 개념은, 정의는 행정청이 구체적 사실에 대한 법 집행으로서 행하는 외부에 대하여 직접 구체적인 법적 효과를 발생시키는 권력적 단독행위인 공법행위다. 그래서 자, 행정행위 개념 요소. 자, 행정청이 하는 행위입니다. 그렇죠. 행정청이 하는 행위. 그래서 그 행정청의 어떤 특성 여기서 하는, 그렇죠. 그런 행정청의 조직법상의 의미의 행정청 외에 법령상에서 행정권의 위임을 받은, 그렇죠. 위탁받은 행정기관이라든지 뭐 공무상 사인도 포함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구체적 사실에 관한 법집행입니다. 이제 개별적이면서 구체적 사실에 관한 법집행이고요. 권력적 단독행위다. 그렇죠? 비권력적인 그 공법상 계약과는 달리 권력적 단독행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사법행위가 아니라 공법행위다라는 점에서 차이점이 있다. 자, 그래서 행정행위의 종류에 대한 분류로 보시면 법률행위적 행정행위, 준법률행위적 행정행위. 자, 법률행위적 행정행위는 행정행위 효과 의사를 구성 요소로 하고 그 법적 효과가 그 효과 의사의 내용대로 발생하는 행위를 우리가 법률행위적 행정행위라고 해서 명령적 행위와 형성적 행위로 이렇게 구분되어서 보고요. 그 다음에 준법률행위적 행정행위는 그 법적 효과가 행위자의 의사와는 무관하게 법 규범에 의해서 부여되는 행위를 우리가 준법률행위적 행정행위다. 그래서 확인, 공증, 통지, 수리 이렇게 네 가지로 보고 있죠. 자, 이거 외에도 우리 시험에서 여러분들이 또 정리해야 될 게 규제의 순서 이렇게 한번 정리 한번 보시면요. 특허, 허가, 그쵸? 등록, 신고. 그래서 내려올수록 규제가 점점점 완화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무소 개설 신고 시험이 나왔을 때 우리가 감정평가사 등록을 하고 있는 국토부 교통부에다가 감정평가 자격 등록부를 했기 때문에 사무소 개설 신고까지 하면 이중 규제죠. 이중 규제. 그래서 규제 완화 그런 측면에서 규제 완화 이중 규제를 철폐한다. 여기 들어가면 딱 맞는 답이었습니다. 그래서 규제 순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법률행위 행정행위, 준법률 행정행위 이렇게 개념 정리하는 것도 필요한데 실제 우리가 실무성으로는 특허, 허가, 등록, 신고. 그래서 크게 보면 네 가지, 나머지 것들도 여기다가 그냥 넣어서 볼 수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형성적 행위가 규제 순서로 보면 가장 높은 단계에 있는 거예요. 특허 그다음에 뭐 인가 이런 것들이 이제 가장 높은 데 있고, 그다음에 하명 허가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다음 단계에 명령적 행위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점점점 이렇게 내려올수록 어떻게 돼요? 규제가 이제 완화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음식업 같은 거, 요식업 같은 경우가 이제 허가를 했었어요. 허가를 했었다가 이게 예전에는 이제 불량식품 같은 거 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아프고 그러면 이제 사회적인 무리가 발생을 하니까 허가를 보통 자연적 자유를 회복시켜주는 거로서 허가로 했는데, 요거를 지금은 이제 신고를 하고 대신 보건소 가가지고 위생교육을 받도록 하는 요런 거로 좀 바뀌었죠. 예, 그런 점에서 좀 차이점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학문적으로 정리하고 있는 법률적 행정으로서 명령적 행위, 형성적 행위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막 암기하고 계시는데 개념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이것을 답안지에다가 쓰는 경우가 흔치 않습니다. 이게 명령적 행위로서 뭐다, 그 다음에 형성적 행위로서 뭐다 이렇게 쓰는 경우가 흔치 않고, 아, 개념이 이런 거다라는 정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명령적 행정이라는 게 본래 인간이 가지고 있는 자연적 자유를 규율하는 행위로서 하명 어떻게 돼요? 국민에게 해라, 하지 마라, 돈 내라, 참아라. 그쵸? 자기, 부작위, 급부 또는 수인 의무를 명하는 행위를 우리가 하명 이렇게 하고 있고요. 자, 허가 같은 경우 우리가 자연적 자유를 회복시켜 주는 겁니다. 그래서 자연적 자유에 대한 상대적 금지를 일정한 요건을 갖춘 경우에 해제해서, 그쵸? 행위를 적법하게 할 수 있는 하는 게 바로 허가다. 이 개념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요즘은 이제 특허 허가 상대적 개념화 되고 있다. 이런 정도 받으시면 되겠고, 예외적 승인, 요 예외적 허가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사회적으로 바람직하지 않은 일정 행위를 법령상 원칙적으로 금지하고 있다가 예외적으로 해제해주는 경우를 우리가 예외적 승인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면제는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형성적 행위는 특정한 권리, 능력 이런 것들을 법률상 지위 이런 것들을 어떤 힘 이런 거를 발생, 변경, 소멸시키는 행위를 우리가 형성적 행위다. 그래서 자, 특허로서 직접 권리, 능력, 법적 지위, 포괄적 법률관계를 설정하는 행위를 특허, 대표적으로 이게 사업인정이 특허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수용권을 설정해주는 행위니까요. 그 다음에 인가, 타인의 법률적 행위를 보충해서 그 법률적 효과를 완성시켜주는 행위를 인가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인가를 할 때는 기본 행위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감정평가 법인 올해 4번 문제에서 출제됐던 감정평가 법인의 설립행위가 기본행위다 그러면, 자, 거기에 국토부 장관이 인가행위 이런 게 이제 보충적으로 따라가는 거죠. 인가 이렇게 내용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가가 행해져야 인가의 대상이 된 제3자의 법률적 행위가 법적 효력을 발생시키도록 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가는 기본행위가 효력을 발생하기 위한 효력요건이고 무인가 행위는 효력을 발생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41페이지 올해 시험에 나왔던 기본행위와 인가행위의 관계 관련돼서 자, 인가의 보충성, 그 다음에 기본행위의 하자 및 인가. 올해 이제 출제가 된 것은 자, 우리 조합설립 행위에 기본행위의 하자가 있다고 하면 기본적으로 그것을 조합설립 결의가 아니라 조합설립 인가처분을 나타내야 되는 예외적인 판례가 출제가 된 바가 있습니다. 원래는 이제 기본행위 하자를 이유로 인가처분을 취소를 구할 법률상 이익이 없다는 것이 일반적인 판례의 주류인데, 이번엔 출제된 것은 경쟁업체 감정평가사 갑이 이렇게 제기하는 이런 소송이다 보니까 그런 포인트가 아마 출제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공법상 대리, 제3자가 해야 할 행위를 행정에 대신해서 행함으로써 제3자가 스스로 행한 것과 같은 효력을 발생시키는 거는 형성행위. 대표적인 게 우리가 관할 토지수용위원회에서 수용재결을 하는 것이 대표적인 공법상 대리의 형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41페이지 준법률적 행정행위. 자, 그 법적 효과가 행위자의 의사와는 무관하게, 앞에 거는 법적 효과가 의사에 따라서 행해지는 거죠. 근데 법적 효과가 발생하지만 준법률 행정행위는 법적 효과가 의사와는 무관하게 법 규범에 의해서 부여되는 행위다. 이래서 확인, 공증, 통지, 수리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 확인행위 특정한 사실 또는 법률관계 존부 또는 정보에 대해서 다툼이 있는 경우 우리가 확인, 그렇죠? 예, 개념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공증, 특정 사실 또는 법률관계 존재를 공적으로 증명하는 행위, 공증. 통지, 특정인 또는 불특정 다수인에게 특정한 사실을 알리는 행정행위, 통지. 자, 수리하면 생각나는 거 우리가 진정한 소유자, 관할 토지 수용위원회에서 협의 성격 확인 수리행위, 요 처분으로 보고 있죠. 바로 수리행위입니다. 자, 수리행위란 법상 행정청에게 수리 의무가 있는 경우 신고, 신청 등 타인의 행위를 행정청이 적법한 행위로서 받아들이는 행위를 수리다. 42페이지 요거 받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있는 내용들은 뭐 간단한 개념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간단한 개념들 받으시면 되겠어요. 수익적 행정행위, 침익적 행정행위에서 상대방에게 이익을 부여하는 거, 우리가 수익적 행정행위, 침익적 행정행위, 상대방의 권익을 제한하거나 의무를 부과하는 거, 침익적 행정행위. 요게 하나는 행정행위가 이익과 불이익을 동시에 발생시킨다, 복효적 행정행위. 이렇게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수익적 행정행위가 침익적 행정행위 구별 실익에 있어서는 사실상 절차적 통제, 사실 침익적 행위를 함에 있어서는 권익을 제한하거나 의무를 부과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수익적 행위는 뭐 사전 통지라든가 이런 거 안 해도 유리하게 해주는 거니까 상관없지만, 침익적 행정행위는 사전 통지, 의견 청취, 그 다음에 이유 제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포인트만 좀 알아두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구제수단에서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죠. 자, 수익적 행정행위 같은 경우 거부 부작위에 대해서는 의무이행 심판이라든가 거부 처분, 취소 쟁송을 통해서, 그 다음에 이제 부작위 같은 경우는 의무이행 심판이나 부작위법 확인소송. 그 다음에 침익적 행정행위 같은 경우는 취소 심판이라든가 취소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고요. 자, 법규 정의정의 참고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행정행위 적법 요건, 우리가 준해형절 이런 많이 들어보셨죠? 준해형절 해서 주체, 그쵸? 조직법이 정하는 그 권한을 가진 자에 의해서 권한의 범위 내에서 정상적인 의사작용에 의해서 행해져야 되는 거, 그쵸? 주체 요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용적인 거, 우리가 행정기본법 제8조에 보면은 법치행정의 원리죠. 그래서 행정법 일반 원칙, 법치행정의 원리뿐만 아니라 행정법 일반 원칙에 반하지 않아야 된다. 이런 내용이 되겠고요. 자, 형식적인 요건에서 행정절차법 제24조에서는 기본적으로 형식의 요건으로서 서면으로 문서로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절차 요건에서 많이 보시던 거죠. 자, 사전 통지해야 되고요. 특히 이제 침익적 처분 절차에서 요건입니다. 자, 사전 통지해야 되고요. 행정청이 당사자의 의무를 부과하거나 권익을 제한하는 처분하는 경우는 당사자에 미리 통지를 해야 되고요. 생략하는 경우가 있죠. 공증현, 그렇죠. 공공의 안전을 위해서 긴급히 처분할 필요가 있는 경우 44페이지. 법원의 재판 등에 의해서 일정한 처분을 해야 함이 객관적으로 증명된 때. 세 번째, 처분이 성질상 의견 청취가 현저히 곤란하거나 명백히 불필요한 경우 공증현 세 가지 생략 가능하고요. 자, 의견 청취 중에 중요한 게 청문입니다. 자, 22조에서 다른 법령의 청문을 규정하고 있는 우리 법의 45조에 규정되어 있죠. 감정평가사법 45조. 그다음에 이제 신분 자격 박탈할 수 있는 경우 청문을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청문 생략하는 거 네 가지. 공증현 앞에 세 가지 플러스 당사자가 의견 진술의 기회를 포기하는 의사를 명백히 표시한 경우, 이런 경우에도 청문을 생략할 수 있다. 공증현 포. 그다음에 이유 제시. 자, 행정청이 처분을 할 때 당사자에게 그 근거와 이유를 제시해야 됩니다. 자, 이런 경우 생략하는 경우 모단긴 세 가지죠. 신청 내용을 모두 그대로 인정하는 처분인 경우, 단순 반복적인 처분 또는 경미한 처분으로서 당사자가 그 이유를 명백히 할 수 있는 경우, 세 번째 긴급히 처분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는 이유 제시를 생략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송달 통지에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도달주의를 원칙으로 하고 있다. 행정절차법에 이러한 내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행정 업무 효율적 운영에 관한 규정에도 이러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도달주의를 원칙으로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재량권과 판단 여지. 우리가 A를 선택할 것인가 B를 선택할 것인가, 우리가 선택 재량과 결정 재량에서 우리가 재량 행위 이런 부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자, 법에서 일의적으로 규정했다 기승행위. 우리가 법문에서 뒤에 보면 뭐뭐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재량행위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구별 실익은 사법심사라든지 부과 가능성, 공권의 성립 여부 이런 거에 따라 구별 실익이 있고요.
자, 그러면 재량행위와 기속행위의 1차적인 기준은 뭐냐? 법문의 표현입니다. 뭐뭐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주어는 행정청이고요. 뭐뭐 할 수 있다 이렇게 원칙적으로 재량행위, 뭐뭐 해야 된다라고 하면 기속행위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불분명하다. 그럼 판례는 뭐라고 하고 있어요? 46페이지. 자, 판례는 해당 행위의 근거가 법규의 체제, 형식과 문언, 해당 행위가 속하는 행정 분야의 주된 목적과 특성, 해당 행위의 자체의 개별적 성질과 유형 등을 모두 고려하여 판단해야 된다. 이렇게 판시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재량권 일탈 남용인 경우에 이제 위법성 고찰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불확정 개념과 판단 여지 얘기 나오죠. 그래서 불확정 개념은 이제 행정기관에 따라서 상이한 평가가 가능한 것이죠. 확정되지 않은 개념. 그 다음에 판단 여지는 이러한 이제 불확정 개념에 대한 해석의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우리가 2차 시험 평가에 관련된 논의죠. 그 47페이지 우리 시험에서 나올 수 있는 우리가 법문의 표현은, 그러니까 판례는 재량의 문제로 보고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판단 여지다. 그렇죠? 대표적인 게 감정평가사 제2차 시험에서 19명만 그 법규 과락을 면하고 나머지 다 과락을 주는 바람에 나왔던 대표적인 판례 구인우 6882 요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47페이지. 감정평가사 시험의 합격 기준으로 절대평가자 방식을 원칙으로 하되 행정청이 감정평가사의 수급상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에는 상대평가제 방식으로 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으므로 감정평가사 시험을 실시함에 있어 어떠한 합격 기준을 선택할 것인가는 시험 실시기관인 행정청의 고유한 정책적인 판단에 맡겨진 것으로서 자유재량에 속한다. 표현은 자유재량이라고 보고 있는데 법 이론적으로는 판단 여지에 가까운 내용이다. 그래서 양자는 구별하는 게 맞다. 이렇게 여러분들 정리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부관이죠. 자, 20회 시험하고 13회 시험에 두 번 출제되었습니다. 지금은 잘 출제되지는 않고 있는데요. 자, 부관의 개념, 주된 행정의 효과를 제어하거나 보충하기 위해서 주된 규율에 부과된 종된 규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전엔 종된 의사표시로 해서 개념이 되게 좁았다가 지금 이제 폭넓게 졌죠. 그래서 여러분 1차 시험에서도 부관의 내용은 많이 보셨을 겁니다. 조건, 기한, 그죠? 그 다음에 부담, 철회권 유보, 사후 부담, 법률효과 일부 배제하는데 실제 시험에 나오는 건요, 47페이지 3번 부담 되겠습니다. 자, 부담이란 수익적 처분에 부과된 부관으로서 상대방에게 자기 해라, 부자기 하지 마라, 수인 참아라, 급부 돈 내라 이런 의무를 명하는 이것을 우리가 부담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조건은 일정한 사실의 성취가 있어야 효력이 발생하는 반면에 부담은 처음부터 효력이 발생함에 차이가 있다. 시험은 주로 부담이 그동안 출제가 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관의 요건, 자, 처분의 목적이 위배되지 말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실질적 관련성이 있어야 되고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필요한 최소한도에 그쳐야 되고요. 성질상 꼭 허용이 돼, 그러니까 처분의 성질상 허용될 것을 요건으로 합니다.
자, 부관의 한계, 허용성은 결과적으로 부관 관련된 게 최근에 행정규범법 제17조에 규율되어 있습니다. 자, 17조 제4항에서 48페이지 밑에 판례 보면요. 부관은 처분의 목적이 위배되지 않아야 되고요. 두 번째, 처분과 실질적인 관련이 있어야 하고, 세 번째, 목적 달성에 필요한 최소한 범위라는 요건을 적합해야 한다는 규정을 두고 있고요. 관련 판례 892 6808에 보면요. 부관은 법령에 위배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붙일 수 있으나 행정 목적에 위배하여 붙일 수는 없고, 평등의 원칙, 비례 원칙, 행정 권한의 부당결부 원칙 등 법 일반 원칙에 위배하여 붙일 수 없다. 네 번째, 부관은 이행 가능해야 하며, 다섯 번째, 주된 행정행위의 본질적 효력을 해하지 않는 한도 내에 것이어야 된다. 자, 48페이지 892 6808 이 판례는 좀 알아두시고요. 시간적 한계로 사후부관 관련된 거는 관련 규정이랑 판례 정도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후부관은 시험에 나온 바는 없고요. 독립쟁송 가능성과 독립취소 가능성, 이것이 이제 주로 시험에 나왔습니다. 자, 부관의 독립쟁송 가능성은 소송 요건의 문제로 판례는 부담의 경우에만 독립쟁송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부관의 쟁송 형태에 있어서는 진정 일부 취소송, 그렇죠? 진정 일부 취소송 해가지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진정 일부 취소송과 부진정 일부 취소송이 있는데 부관 중에서 우리 부담만 우리가 진정 일부 취소송이고 나머지 부관은 부진정 일부 취소송에 해당한다. 이제 판례는 부담만 진정 일부 취소송 인정하고 있고 나머지 부관은 부관부 행정이 전체를 소외 대상으로 삼아야 된다는 그런 취지입니다. 그래서 판례 태도에 따라 부담만 진정 일부 취소송이 가능하다. 그렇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50페이지에서 부관의 독립 취소 가능성에서 판례가 부담인 경우에만 독립 취소 가능하고 그다음에 그 독립쟁송 가능하다. 그래서 독립쟁송 가능성은 소송 요건의 문제, 그다음에 독립 취소 가능성은 본안의 문제로서 판례는 부담만이 독립하여 취소가 가능하고 나머지 부관에 대해서는 부관부 행정이 전체를 취소시켜야 된다. 이런 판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만 여러분들 숙지해 두시면 되겠고, 지금까지 시험에 한 번은 이 부관의 독립쟁송 가능성, 독립취소 가능성이 13회 때 둘 다 나온 바가 있고, 20회 때 한 번은 부관의 독립쟁송 가능성만 출제가 된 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또 그 이후에는 이게 행정법에 너무 디테일한 문제여서 지금까지는 너무 문제가 있다 해서 지금까지는 한 번도 출제된 바는 없습니다. 자, 오늘 필기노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